네, 오늘은 2025년 11월 19일 수요일 오전 10시 46분, 오전 10시 46분, 에서의 손자 스보가 탈출을 해서 67세에 탈출했어요. 총리 요셉이 110세로 사망하니까 이제 나라가 혼란해지고 그러니까 탈출해서 그 다음에 어디로 갔냐면 67, 69, 69 이제 앵기스한테 갔어요. 거기서 취직을 했어요. 야셀책의 60장 요셉의 형제들의 수명 있고 자연사 사망 있고, 야셀책 60장 1절 1585년 이제 요셉이 사망할 때 그 해가 지나고 이스라엘이 애굽에 내려간 지 71년 되는 해, 당시 요셉이 39세였으니까 71년을 더하면 110세로 요셉이 사망했다. 요셉이 110세로 사망한 후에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아들, 이미 엘리바스는 83세로 전사했고, 요때 전사했고, 즉 엘리바스의 아들 스보가 67세에 애굽으로부터 전쟁포로 54년 만에 달아났다. 그와 그의 사람들 에서의 후손 추종자 전쟁포로 54년 후 몽땅 다 도망갔다. 요셉이 110세로 사망한 이후에 다 도주를 했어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는 이미 83세로 요때 이미 전사를 했고, 그의 아들 첫 번째 스보, 제포 또는 67세가 1580원 탈출해서 2년 내지 4년 정도 지나서 여기는 일단은 2년 후부터 1583년 야살의 책의 60장, 야살책 60장 2절, 그 스보가 69세가 아프리카 이집트에서 서쪽으로 1200마일 거리에 있는, 즉 딘하바에 있는 앵기스의 통치자 앵기스한테 갔다. 그래서 여기 앵기스의 통치 기록이 있는데 요거는 앵기스 사망한 것은 맞아요. 근데 이 기록이 앵기스가 언제부터 통치했는지 그 기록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앵기스가 똑같은 이름으로 여기를 에서의 자손들하고 친해서 에서의 자손들을 도와준 기록이 있어요. 그러니까 에서가 살아있을 때, 앵기스 쪽하고 친하게 지냈다는 거예요. 에서가 살아있을 때에. 그래서 요때 사망한 기록이, 앵기스 사망한 기록이 있고, 자, 앵기스 왕에게 갔다. 앵기스가 그를 존귀히 대하며 영접하였다.
그가 에서의 손자 스보를 그의 앵기스의 군대 신임 지휘관으로 삼았다. 1583년 야살의 책 60장 3절 에서의 손자 스보가 69세에 앵기스의 통치자 왕과 그의 백성들 목전에 은혜를 입었으니 스보가 아프리카 앵기스 이집트에서 서쪽으로 1200마일 거리에 있는 중부 이탈리아의 정남쪽 방향 앵기스의 통치자 왕이 신임 지휘관으로 여러 날 동안 있었다. 그러니까 요때는 이제 여기 간 지가 얼마 안 됐을 때요. 요게 뭐 며칠 아니면 뭐 몇 달 이렇게. 야살의 책의 60장 4절 에서의 손자 스보가 앵기스로 하여금 그의 모든 군대를 모아서 애굽 사람들과 야곱의 아들들과 전쟁하러 가자고 유혹을 하였으니 그 형제들의 원한을 갚기 위함이었다. 야곱이 147세로 사망하고 막벨라 굴 매장 장례 행사를 방해하다가 매장을 방해하던 에서가 막벨라 굴 장례 행사 시 현장에서 피살이 되고 야곱의 아들들과의 우발적 전쟁으로 에서의 아들 추종자가 40명이 죽고 전쟁포로 잡혀가서 이어지는 원한 그 본 당사자요. 전쟁포로 당사자요. 자, 에서의 아들 및 추종자 40명이 죽고 전쟁포로 2차 전쟁에서 2차 전쟁에서 에서 손자 스보가 체포가 돼가지고 전쟁포로에서 67세까지 54년 동안 전쟁포로로 잡혀 있었다. 그래서 그 원한이 이제 있어서 계속 전쟁을 일으켜요. 1583년 야살책 60장 5절. 그러나 앵기스 왕이 에서의 손자 스보의 신임 지휘관의 말을 듣지 않고 이집트를 선제 공격할 그 전쟁에 관심이 없었다. 이는 앵기스가 야곱의 아들들의 힘과 그들이 에서의 아들들과의 전투에서 에서의 군대에게 행했던 일을 이미 보고받고 알고 있기 때문이었다. 60장 에서의 손자 스보는 그때 앵기스 왕과 그 모든 백성들이 목전에 매우 크게 은혜를 입었으니 그가 계속해서 애굽과 요셉이 총리로 있었던 그 이집트와 야곱의 아들들과 전쟁을 해서 에서의 원한을 갚기 위해서 전쟁을 벌이자고 그들을 유혹했다. 그러나 그들 에서 앵기스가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 요셉이 110세로 사망한 2년, 요때 2년이에요. 사망하고 2년이에요. 자, 스보 새로운 신임 지휘관으로 들어와서 이집트로 선제 공격하자고 전쟁을 부추길 때에 이제 장면이 바뀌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장면이 바뀌어요. 계속 이어지는 같은 60장의 그 내용인데 같은 내용에서 내용이 이제 조금 잠깐 바뀌어요. 왜 그러냐면 같은 역사적인 그 내용이지만 그 여자 얘기가 나와서 이 여자 때문에 그 여자 때문에 전쟁터로 나가서 또 스보도 그 전쟁터로 따라 나갔지만 전쟁에 참전한 그 전투 기록은 없어요. 야살책 60장 1583년 7절 그때에 싯딤 또는 깃딤 구브로 사이프러스 섬에 뿌집나라고 하는 성읍에 한 사람이 있었다. 그의 이름이 우즈였다. 그가 싯딤의 섬의 자손들에 의해서 변질돼서 신격화되었다. 여기는 싯딤은 이제 백인들의 백인. 자, 그 우즈 사람이 죽었다. 그 사람에게는 아들이 없었다. 오직 딸 하나가 있었으니 그녀 이름이 자냐라. 자냐. 이름이 자냐. 상당히 예쁜 여자예요. 백인. 자, 1583년 야살의 60장 8절. 그 처녀 자니아가 매우 아름답고 외모가 준수하고 지식이 있었으니 그 온 땅에 그녀와 같이 아름답고 지혜로운 자가 없었다. 60장 9절. 앵기스의 그 백성들이 그녀 자니아를 보고 왕에게, 앵기스 왕에게 그녀를 계속 칭찬을 했다. 앵기스가 싯딤의 구브로에게 사람을 보내서 그녀 자니아를 아내로 삼고자 요청하였다. 싯딤의 자손들이 그 여자를 앵기스에게 아내로 주는 것에 동의하였다. 그 앵기스의 메신저들이 이제 일단은 이제 방문 성공해서 귀국길에 싯딤의 섬 땅으로부터 나올 때, 이제 배를 타기 위해서 나올 때에 비벤투로부터 온, 이탈리아의 비벤투로부터 온 튀르누스 왕이라는 그 왕의 메신저들이 그때 같은 시기에 도착을 했다. 이제 배를 타고 들어왔어요. 이는 비벤투의 통치자 왕 튀르누스도 자니아를 아내로 삼기 위해서 청혼하고자 그들의 메신저들을 보냈기 때문이었다. 근데 한 발 늦었어요. 그의 모든 사람들이 그녀 자니아에 관한 칭찬을 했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그가 그 모든 종들을 그녀에게 보냈던 것이었다. 한 발 늦었어요. 튀르누스 종들이 싯딤에 이르러서 자니아를 그들의 비벤투의 통치자 왕 튀르누스 왕에게 아내로 줄 수 있는지를 물어봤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녀를 줄 수 없다. 이미 아프리카의 앵기스 왕이 너희들보다 먼저 와서 아내를 취할 것을 원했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동의했기 때문에 이미 한 발 늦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앵기스를 크게 두려워하노라. 그가 우리를 대항하여 전쟁을 일으키고 우리를 멸할까 두려워하노라. 너희 주인 튀르누스가 그 앵기스의 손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할 수 없을 것이라. 튀르누스 왕의 입장에서 매우 자존심 상하는 이야기를 듣고 그 앵기스를 쳐서 이기고 다시 청혼하면 싯딤의 자손들이 자니아를 줄 것으로 이제 오판을 했어요. 이렇게 해서 야살의 책에 요거는 개인 기록이에요. 요건 개인 기록이에요. 야살의 책의 60장 14절. 튀르누스의 메신저들이 싯딤의 자손들의 모든 말을 듣고 그들이 그들의 주인 튀르누스 비벤투라는 이탈리아의 땅에로 가서 싯딤의 자손들의 모든 말들을 그대로 보고했다. 자, 야살의 책의 60장 15절. 싯딤의 자손들이 아프리카 앵기스에게 선물을 보내면서 말하되, 보소서, 튀르누스 왕이 자니아를 아내로 또 삼고자 우리에게 사람들을 이렇게 보냈습니다. 우리가 이러이러하게 대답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들어보니까 소문에 그가 이탈리아 중부 이탈리아 비벤투에 살고 있는 그 튀르누스 왕이 당신을 대항하여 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 그의 군대를 소집했다고 모았다고 합니다. 그가 당신의 형제와 먼저 싸우고 그 다음에 당신의 아프리카로 가서 당신과 전쟁을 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지금 전쟁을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를 해버렸어요. 야살의 책의 60장 16절. 싯딤의 자손들이 앵기스에게 기록하여 보낸 말 편지를 앵기스가 듣고 그의 분노가 점화되었고 앵기스가 일어나서 그의 온 군대를 모으고 바다의 섬들을 거쳐서 배를 타고 사르두니아의 지중해 연안의 길로 갔으니 그 형제에게로 갔어요. 사르두니아 지중해 연안 그의 통치자 형제간 그 루쿠스 형제에게 도착을 했다. 그래서 여기서 루쿠스의 아들 니블로스라는 조카가 그의 아버지의 형제 삼촌 앵기스가 왔다는 것을 듣고 그가 많은 군대와 함께 그 만나기 위해서 나갔다. 그래서 삼촌이 나의 아버지의 평안을 구할 때 내가 그 이탈리아의 튀르누스 왕과 전쟁하기 위해서 삼촌과 함께 나갈 것입니다. 나의 아버지 루쿠스로 하여금 나 아들 니블로스를 그 아버지의 군대 장관으로 삼으라고 요청하소서 하니 앵기스가 그렇게 하였다. 그가 그 형제 루쿠스에게로 갔고 그가 그를 영접하기 위해서 서로 만났다. 앵기스가 루쿠스의 평안을 구했고 그의 아들 니블로스를 그 형제의 군대 장관을 삼으라고 요청하였다. 이에 루쿠스가 그렇게 하였다. 앵기스가 그 형제 루쿠스가 일어나서 튀르누스 이탈리아 해안가에 있는 튀르누스하고 전쟁하기 위해서 나갔으니 그들과 함께 군대가 많음에 백성들의 숫자가 많았다. 그들이 배를 타고 야살의 책 영문판에도 반드시 ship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가 섬나라이기 때문에 섬나라에서 배를 타고 이탈리아 반도로 들어간 거예요. 중부 이탈리아 반도. 중부 이탈리아 반도 아시토라시라고 하는 중부 이탈리아 반도에 들어갔다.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탈리아 반도의 상륙을 성공했고 비벤토의 통치자 이 사람도 거기를 나왔어요. 이 사람도 나왔어요. 전쟁하기 위해서. 그가 사르드니아 지중해 연안 루쿠스가 통치하는 지역에 나가서 사르드니아를 멸하고 그곳에서 다시 또 아프리카로 갈 예정이었다. 그런데 벌써 알고서 벌써 갔어요. 야살의 책 60장 20절. 앵기스가 그 형제 루쿠스하고 같이 협력을 해서 캐노피아 골짜기 중부 이탈리아 땅에서 전쟁터에서 만났다. 그곳에서 그들의 전투가 매우 치열하다. 이제 여기서 전쟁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알파노와 로마, 이탈리아 중부 이탈리아 있는 큰 길 한편에 니블로스의 무덤이 있고 군대 장관 다른 편에는 띠르누스 적장의 전사 무덤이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이렇게 전쟁터에서 죽었어요. 야살의 60장 21절 사르두니아의 통치왕 루쿠스에게 그 전투가 버거웠으니 그의 모든 군대가 쓰러지고 그의 아들 니블로스 전쟁사령관도 그 역시 전투에서 전사했다. 중부 이탈리아에서 전사했어요. 그의 삼촌 앵기스가 그의 종들에게 명해서 그들이 니블로스를 위해서 금으로 만든 관을 만들고 그 안에 니블로스를 넣었다. 앵기스가 다시 또 전쟁하기 위해서 중부 이탈리아 땅으로 나가서 전쟁을 벌였다. 앵기스가 그 띠르누스보다 더 강했다. 앵기스가 그 띠르누스를 죽였고 그가 칼끝으로 그의 모든 백성들을 쳤다. 앵기스가 그 형제 루쿠스의 아들 니블로스와 그 형제 루쿠스의 군대의 원한을 전사자들을 위해서 갚았다. 띠르누스 이제 그 왕도 전사를 했어요. 그 전투에서 살아남은 자들이 손이 약해졌다. 이에 그들이 앵기스와 그의 형제 루쿠스 앞에서 달아났다. 이탈리아 반도로 도망갔다는 얘기예요. 자, 앵기스 그 형제 알파노와 로마까지 있는 큰 길까지 그들을 추격해서 칼끝으로 띠르누스를 죽였다. 띠르누스 이제 나머지 군대를 죽였다는 얘기예요. 사르두니아의 왕 루쿠스가 그의 왕 종들에게 말하되 자기 아들 그의 여기서 삼촌은 금으로 만든 관을 만들었다고 그러는데 그 아버지 루쿠스는 황동, 동으로 만든 관을 만들었어요. 자, 야살의 책의 60장 26절. 그들이 큰 길, 알파누와 로마 중부 이탈리아 사이에 있는 큰 길 위에 양쪽에 큰 탑을 세우고 그들이 그 이름을 니블로스라고 이름을 지었으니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그 지역 이름이 니블로스예요. 그들이 또한 비벤토의 통치자 띠르노스 왕의 전사로 해서 니블로스 군대 장관과 함께 그곳에 반대편에 그 두 개의 무덤, 한쪽은 적장, 한쪽은 그의 아들 군대 장관의 그 무덤이 있다는 거예요. 그 군대 장관 이탈리아 전쟁터 캐노피아 골짜기 이탈리아 땅에서 전사했다. 60장 27절 한쪽 편에는 니블로스 군대 장관 전사한 무덤이 있고 다른 편에는 띠르누스 왕 적장의 왕의 무덤이 있도다. 그것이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야살의 책 60장 28절 니블로스를 알파누와 로마 이탈리아 사이에 있는 큰 길에서 장례를 치르고 그의 아버지 루쿠스가 그의 군대와 함께 사르두니아 땅으로 돌아갔다. 그 형제 자, 그렇게 해서 앵기스는 비벤투 이탈리아 성읍, 그 적장의 성읍으로 그를 아주 다 몰살하기 위해서 거기로 갔다. 60장 29절. 비벤투 이탈리아의 거주민들이 그 적장의 왕 승리로 해서 그의 명성을 듣고 그를 매우 두려워했다. 혹시 우리를 다 죽이러 몰살하러 올까봐 그 비벤투의 이탈리아 거주민들이 울면서 애원하며 그 앵기스를 위해서 마중 환영하기 위해서 이제 억지로 환영 이제 나가는 거예요. 안 나갔다면 다 몰살해버리니까 비벤투의 거주민들이 앵기스에게 애원하며 그들 비벤투를 거주민들을 몰살하지 않게 죽이지 말기를 비벤투의 간청에 비벤투 성읍들이 멸하지 않기를 간청했다. 이에 앵기스가 그렇게 하였다. 이는 비벤투 이탈리아가 그 시팀의 후손들, 사이프러스 섬의 자손들 중에 하나, 그 사람들하고 같은 이제 후손이라는 거야. 창세기 10장 14절에 그날 이후로 아프리카 통치자 군대들이 시팀섬으로 노략질하거나 나가려고 하지 않았다. 그들이 나가려고 할 때마다 앵기스의 새로 취임한 군대 지휘관 스보가 그들과 함께 나가려고 하였다. 자, 이 이후에 앵기스의 군대가 방향을 바꿔서 그들이 뿌짐나라고 하는 성읍으로 갔다. 거기에 예쁜 여자를 데려오기 위해서 앵기스가 그 시팀 뿌짐나, 사이프러스 섬의 뿌짐나 성읍의 딸 자니아를 아내로 취하고 그녀를 앵기스의 성읍으로 데리고 왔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앵기스 예쁜 여자를 데려오고 또 다시 거기서 이제 스보가 계속 전쟁하자고 이제 부추기는 얘기가 나와요. 일단은 여기까지.